안녕하세요. 쨈민곤듀 친구들 채널의 잼민 곤듀입니다. 오늘은 트롤타를 할 거예요. 오프닝, 오! 떨어졌다! 오프닝이 좀 거꾸로랑 민이어서 좀 시끄러우셨죠? 구독! 아니, 전에 저희 한번 트롤타를 한번 찍은 적이, 아! 야! 찍은 적이 있는데 갑자기 갤러리에서 없어져가지고 잘 됐네요. 오, 슈퍼맨! 따라라! 빨리 가! 아, 로꼬꼬! 도도도! 슈퍼맨! 슈퍼맨! 오, 슈퍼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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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끝났어요. 작은 몸이다, 작은 몸. 저는 딱 한 번 이걸 깨봤어요. 어머, 깜짝이야. 내가 내 몸에 놀랐어. 아니, 빨간색까지 갔는데, 응? 딱 사이에 빠졌거든, 낮은 중력인데? 응? 그래서 떨어졌거든? 한 번쯤 멈추게 깼거든? 응? 근데 최초까지 쏙 떨어졌다? 근데 저도 한번 깨봤어요. 어디서 떨어졌으니? 왜? 오! 대초. 고속! 나이스! 빨리 가자! 너 무슨 색이야? 이제 파란색 왔어. 오, 파란색이 어디지? 빨간색 위에. 불가시 필요 아니야. 나 그 뭐냐, 검은색 점프하는 거 있잖아. 응. 슈퍼 점프인데 그거 올라가니까 슈퍼 점프 풀렸어. 어, 작은 몸 못 올라가, 여기. 어, 작은 몸. 아, 못 올라가겠어. 나는 그래도 올라오고 작은 몸 걸렸다. 왜 태초야! 왜 태초야? 머리 콩콩콩 하고 있었어. 와우. 와우. 사이에 꼈어. 에휴. 줌아웃이야. 나도 줌아웃이야. 떨어졌다. I like you anymore. 응? 아, 완전 컨트롤. 하나, 보다. 여러분, 저희 맞다. 나 죽을 뻔했어. 계속 뭐 힘들게 해가지고. 와, 이거 개 좋다. 나 이거 처음 걸리는 것 같아, 거의.
어, 떨어져. 아, 대체 언제까지 가요? 대체 이거 비오는 거 아니고 그냥 목소리 웃긴 거. 슈퍼 때리기다. 또 갔어. 때릴 사람이 없어요. 또 거들 수 있지! 오, 슈퍼 때리기다. 때릴 사람 없다. 태초로 와서 나 때릴래? 괜찮을 것 같아.
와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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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와우. 와우.
와우.
와우.
와우.
야, 야, 야! 아니, 그 없어지는 거에서 나오는 게 어딨니, 와우가!
와우.
제가 반전된 컨트롤로 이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점프할 때 나오면 안 돼. 떨어졌네요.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저도 하려고 했는데 벌써 떨어졌어. 슈퍼 때리기. 나는 도대체 왜 슈퍼맨 안 걸려? 나 슈퍼맨 언제 걸려? 나도 슈퍼맨 하고 싶어. 저도 멋진 사람 하고 싶다고. 아, 슈퍼 캐릭이 또 나왔네? 빨리 가야겠어. 최초. 괜찮아. 아, 맨날 최초였잖니? 아! 진짜 빨리 가야겠어. 최초. 여러분들, 이거 종료하겠습니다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안 될 것 같아요. 얘 종료하자, 일단. 너도? 너 그거 다 하고 또 태초 오면 말해. 태초. 일단은 저희가 너무 지금 흥분해가지고 못하겠어요. 다음에 할게요. 안녕. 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.